뼈를 얼마나 드신 거예요 지금? 어, 어 감사합니다. 오, 뼈가 또 조지네. 오, 좋아.
여기, 여기.
또?
이것도.
오, <laughs> thank you. 야, 씨. 아니, 파밍이 너무 빨라. 어떤 게임에서 그렇게 연습을 한 거예요?
아니, 그럼요. 이거 파밍이 빨라야 된다.
아, 님 마크도 음.
중요하다고, 이게. 약육강식의 세계.
역시 아, 아버지는 대단하다. 전 아직 삼촌이라서 자식이 없어요.
<laughs> 아, 이게 천만 가득 나오는 상자.
진짜.
여기 이 텐트 저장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저, 저장되나? 오, 똑같은. 어, 뭐 있다, 뭐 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사진.
사진?
응.
나 왜 안 봐줘?
왜 안 봐지지? 어, 안 봐지는데 나도? 뭐지?
이거, 이거 왜 안 눌러지지?
그러게요. 저도 안 눌러줘요.
이거 왜 안 돼요?
안 되지?
여러분? 응.
안, 음.
버그다, 버그. 개발자 버그.
<laughs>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 상자들. 아무것도 없을 거고.
진짜 아무것도 없고요.
<laughs> 어, 이게 연료통이랑 밧줄이 있는데 아무것도 못 먹어요. <laughs> 자, 자리가 없어요.
꽉 찼죠? 동전이나 먹어야겠다. 동전, 동전. 시계, 시계. <gasps> 시계, 시계, 시계 먹어야 돼.
어, 시계? 시계는, 시계는 좀 중요하지.
시계, 시계. 시체에다. 어, 어, 폭탄 만들어야겠다.
어, 시계도 좀 부족하네.
술. 시계 어딨지? 시계. 또 뭐 필요해? 동전.
짠.
테이프.
술이 없다.
그렇지.
이 폭탄은 던진, 던지는 거예요?
술, 테이프.
아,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아니, 던지는 거, 던지는 거, 던지는 거.
아, 이게 근데 더 세겠죠? 든 게 많으니까.
다이너마이트랑 폭탄이랑 비슷하지 않을까?
아, 에? 이게, 이게 아이템을 몇 개나 조합해야 되는데.
뭐, 회로판, 술. 아, 시계. 아, 시계 폭탄에 가려져 있어서 안 보여.
<laughs>
오케이. 오, 나 폭탄 세 개나 만들 수 있어. 시계가 세 개네.
와? 와. 전 술을 다 도끼에 발라버려가지고.
동전, 이거랑 또 뭐였지? 동전. 천, 천 아닌데? 아, 못 만든다. 꽉 찼네.
빵.
그러면 술이랑, 어, 깜짝이야.
오, 오, 때리니까 돈, 돈 나와. 돈 나와, 돈 나와. 뭐지? 아, 좀, 좀 잔인한데, 이건 좀?
아, 이것도 못 만들어? 이야, 저 템부자예요, 템부자.
<laughs>
아, 폭이 다섯 개가 한 개. 오케이, 오케이. 다섯 개 다 만들어. 뭐예요, 뭐예요?
돈이 나와, 돈이.
어디 있는 거야?
때리면.
돈 없는데요?
어, 진짜요? 지폐 안 나와요? 밑에 없어요?
어. 지폐 아까 다 줬는데?
아, 어, 진짜? 가죠?
네. 갑시다.
아, 카타나랑 멀어진다니 마음이 아프구만.
여기, 여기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여기 위에 길 있는데?
오케이.
설마 출구려나?
나가는, 그럴 수도. 우리 아까 내려가는 길도 있었고.
오, 높다, 높다.
<laughs> 어, 이거 출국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높, 너무 높아지는데?
여기, 아, 출구래요. 출구래, 출구, 출구, 출구래요.
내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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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후퇴! 후퇴하라!
출구래, 출구래.
후, 후퇴하라!
헬퍼님이 출구래요.
<laughs>
오케이, 이곳은 출구. 아, 음악 들어야겠다.
와, 물이 아직 많네. 소다를 하도. 아우, 시원하게 마시네.
템이, 오. 천도 줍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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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왜, 뭐야, 뭐야, 왜 우리 왜 여기 왔어?
뭐야, 뭐야, 뭐야. 깜짝 놀랐네, 씨.
일로 가야지. 이런 멍청이. 멍청이, 왜 여기 왔어?
어. <laughs> 조심해요. 왜?
구워 먹을 거 없네.
<laughs>
돌아가야 돼.
우리 어떻게 할래요? 여기, 여기, 여기를 더 돌래요?
에?
아니면 처음으로 돌아가서 카타나를 찾을? 어우, 뭐야. 과감해, 과감해.
이제 처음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케이, 처음으로 갈까?
여기 다, 여기, 여기 이제 다 둘러봤잖아요.
응, 다 둘러봤어요. 아까 여기 로프로 내려갔는데 빼고.
여기? 아, 여기 안 간 거예요?
여긴 안 가봤죠?
아, 가, 가봐요.
근데 이제 여기로 가면 싱크, 오, 오. 야, 이제 공찌리를 벗어나겠는데, 이 게임 다 하면.
에, 그럼요, 그럼요.
<laughs>
아,
짠.
여기 뭐가 있는 건가? 여기 출구 아니에요? 아니네?
어우, 좁아.
출, 출구는 아니네.
으쌰.
어, 뭐야.
불 붙여야겠다.
어!
오, 뭐야. 뭔 소리야.
뛰어온다, 뛰어온다. 일로 와.
죽여버려.
아, 너, 너 혼자야?
잘한다.
너 혼자야?
좁아서 갈 수가 없어. 와, 이제 뭐 파이터구만.
혼자 왔니?
뭐야? 오.
여기 뭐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넓은데, 맵이? <gasps> 저기 애기들도 있다.
어디?
한 명 와요, 원주민?
오케이. Come on. 오케이. 피하고 넘어졌다.
오케이.
찍어. 눌러. 끝.
오케이, 됐다. 죽었다.
애기, 애기, 애기. 애기들은 뭐 뛰어다가 또 넘어지겠지 뭐.
여기 앞에 애기들.
너 넘어졌다.
뭐 애기들 이렇게.
뭐야? 이제 때리면 돼.
이거 근데 한 대씩 때려야 죽어요.
아, 죽은 건 아니고 기절, 기절한 거구나.
여기 또 아무것도 없겠지.
아, 뭐야?
뭐야, 이거.
어, 깜짝아.
소다, 소다. <gasps> 나 안 그래도 지금 목말랐는데. 소다가 나와주네.
어. 어, 또 누구의, 누군가의
막대기? 술!
술!
술이다.
있다. 아, 우리 뭐야 뭐야 뭐야. 와, 진짜 넓다. 으아! 아무것도 없어요. 으차.
여기 missing 이거 뭐, 어, 이거 봤어요, 이거? Missing?
응.
예, 네, 오케이, 오케이.
누가 아직도 실종 중이래. 자매가. 어, 여기, 여기 멍청, 여기 뭐지?
어, 뭐야, 여기 또 있다, 여기.
<laughs> 저 뭐야 여기서?
야, 뭐하니, 너?
아우, 자꾸. 야!
오, 시체 많다. 시체 한번 태울까요?
잘 가라.
세 마리 아니에요? 여기 앞에 있는 애들까지?
어, 세 마리네. 거기 있어요? 살아있어야 돼?
아, 살아있어, 여기 두 마리.
어, 데려가겠습니다. 이 친구.
얘들 불 피워야겠다.
짠. 아, 아, 우선 불부터.
뭐야, 왜 불이 안 붙여져?
짠, 잘 붙였죠. 아, 아늑하네.
요거, 그죠? 저 이제 잘하죠?
응. 아, 잘하지. 잘하죠.
이거, 이거, 이거.
왜, 왜, 왜?
근데 나중에 어, 어떨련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런 애들, 똑같은 애들 계속 나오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나, 음. <laughs> 근데 이제 더 어려운 애가 나올까? 안 나오겠죠?
마, 마지막에, 마지막에 보스, 보스 같은 게 있지 않을까요?
아이, 뭐 보스 때는 저희가 가진 걸 모두 총공격, 총공격하면 되죠 뭐. <laughs> 한 명이 <laughs> 맞아.
폭탄 다 던지고, 다이너마이트 다 던지고, 화염병 <laughs>
그러면 죽겠죠? <laughs> 활 다 쏘고.
그런데도 안 죽, 그런데도 안 죽으면 어떡하지?
아, 그러면 이제 포기하죠. <laughs> 이번 생은 저장해놓고 계속 도루마무 하는 거죠. 도루마무 해야지.
뼈, 뼈 드세요, 뼈.
어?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제가 미래에 그렇게 된다고요?
뭐가?
꺄, 꺄, 이러면 푹, 푹, 꺄, 푹, 꺄, 푹, 이런.
이게 푹, 깍, 푹, 깍, 푹.
<laughs> 뼈, 뼈 갑옷 만들었어요?
응, 만들었어요.
몇 개 모자라요?
지금 이제 다섯 개. 반, 반 찼다, 반. 근데 괜찮아요.
다섯 개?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제가.
와, 너무 착하다. 이거 일부러 누구 남이 봐도 착한 일 하는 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어, 야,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꾸벅. 와, 가, 그, 감사합니다. 와, 왜, 왜, 왜 보세요 하면서 착한 일 하는 거야?
보셨죠?
<laughs>
여러분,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와,
아, 여태까지 그랬다고요?
거의 정치인인데?
아, 다음은, 다음은 일로 와? 아, 이제 일로 와죠, 이제. 한 명 정도는 이제 일로 와죠.
보스 어려움? 아, 어렵다는데요?
벌써 어려워요? 어렵대요?
무서운데?
큰일 났네.
에이, 설마 다이너마이트 열 개 맞고 안 죽겠어.
어, 여기 캐, 캐비넷.
오, 스낵.
안 그래도 초코바 아까 먹어서 없었는데.
술! 술! 술 더 이상 소지할 수 없대.
아싸.
화염병, 화염병도 못 만드는데 술로 더 만들 수 있는 게 있나? 화염화살.
<laughs>
화염화살 만들어 놓을까요? 좋은 생각이죠?
좋아요, 좋아.
오케이, 화염화살.
그럼 화염화살이면 뭐 화염병이랑 그건 똑같네, 그죠? 다이너마이트 이십 개?
화염화살. 더 만들죠?
<laughs>
화염화살. 술 있을 때.
봐봐, 어떻게 만들지?
오케이, 나이스.
봐봐.
술 어디 갔지?
화살 이거랑 천?
술 어디 갔지? 아, 있다.
하나예요, 그러면? 화염화살?
아니, 다섯 개인 것 같은데? 한 묶음에 다섯 개인 것 같아요. 만드는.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동전. 동전 폭탄 만들 때 필요하기 때문에. 오, 전기톱!
야?
전기톱 얻었어, 전기톱.
라? 저 진짜?
여기, 여기.
<gasps> 우와, 끝났다.
응. 어디지, 전기톱? 이야, 씨. 전기톱. 이야, 여러분, 전기톱.
어우, 야, 그거 들고 다니면 이제 뭐 끝판왕이지.
전기톱.
이거 배터리도 없는 것 같은데 보니까?
그러니까 배터리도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와, 끝났네. 뭐 누가 덤벼 나한테.
이거 배터리 아니에요? 가스라 적혀있는 거?
가스가 어딨어요?
도끼 쪽에. 가스라 적혀있잖아요.
어, 적혀있네?
그 배터리 아니에요? 요거 아니에요? 이, 열, 이 연료캔? 이 연료캔 넣는 거 아니에요?
어, 다는 것 같기도 하고. 어, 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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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다.
그죠? 이거 이 연료캔 이용하는 것 같아요.
어, 있네. 아,
맞네.
아, 다네. 그러면 지금 넣어놔야겠다, 하나. 방
아, 맞네. 전기톱 연료를 충전. 맞네, 연료캔.
충전했고, 이거 가져가야지.
나도 하나, 하나 충전하고 이거 먹어야겠다. 오케이. 나이스.
에헤, 좋아.
오케이.
한번 빨리 갈아보고 싶다, 애들.
애들이요?
응.
앞장 서실래요?
<laughs>
여기도 혹시 출구인가요, 헬퍼님? 뭔가 밧줄이 엄청 긴데? 여기 출구예요?
우리 아래로 내려왔죠?
네.
뭐지?
아, 여기 출구라는데?
진짜? 근데 우리 여기로 안 가면
어, 근데 여기 위에가
그렇게 높지 않은데? 그죠?
아, 별로 안 높은데?
응, 한번 가보자.
이거 공포게임이죠?
<laughs>
공포게임이에요. 여기, 여기 별로 안 높은데 출구예요? 어, 뭐야. 이거 뭐 클라이밍,
어, 여기도, 여기, 거기도 길 있고 여기도 길 있다. 거기 뭐야? 거기 뭐 있어요?
여기 클라이밍으로 올라가야 되나봐요. 이게 뭐 있는데, 이게?
아, 진짜?
어, 여기 클라이밍, 뭐야.
아, 그러면 그 장비를,
여기 불 피우는 곳도 있다.
아?
클라이밍 기구를 얻어야 되나봐요, 여기.
잠깐만, 어떻게 올라, 헐.
타고 올라가야 되나, 벽을.
와, 이거 어떻게 올라가?
기구가 있어야 되나봐요.
지금 우리 못 하는 거죠?
예, 지금 기구가 없어서. 아, 휴시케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여기, 여기, 여기로 갈까요? 어, 여기 물속인데? 여기 갈 수 있는 거예요?
할 수 있지. 고개만 들면 돼요.
아, 이렇게 가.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근데, 어, 안 보여.
그러니까, 어어어어, 여기 어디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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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길이 막혔는데?
어어어. 아래로 가야 되나, 설마? 기다려봐.
잠수해야 되나?
아래에 길이 있을 수도 있어. 오, 있다, 있다. 그죠?
어, 어, 숨 못 쉬는데?
올라와봐, 올라와봐. 어? 어디야, 여기? 어, 야, 나 죽나봐. 어떡해. 어, 죽, 어, 무서웠어.
어디에요? 어, 어.
<laughs> 잠깐만, 어디야? 여기 어디에요?
이게 뭐야? 여기 어디야?
아, 잠깐만.
큰일 났다. 우리 길 못 찾겠다.
와, 이거 큰일 났네.
우리 나갔다가 왠지 다시 들어와서 다른 길로 다시 가야 될 것 같은 기분인데, 여기, 여기, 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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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가자, 우선 여기서. 뭔가, 음, 나가자, 나가자.
일단 가봐야 되지 않아요? 다른 길을?
와, 자, 여기서 <laughs> 갇혔으면 주, 그냥 죽는 거잖아.
어, 이거 불 좀 켜봐, 불 좀.
어?
불 좀 켜봐, 주인공.
산소통 있다, 밑에. 주인공이 어딨어?
어? 어디 있어요, 산소통이?
근데 산소통 지금 몇 개 있어요? 소지할 수가 없대요.
산소, 저, 어, 어, 숨 좀 쉬, 숨을 못 쉬는데?
아, 이거 어떻게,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해?
인벤토리를 열 수 없대요, 물속에서.
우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산소통이든 뭐든.
여기, 여기 더 못 가는 건가? 어우, 애 추워 죽는다. 다 나갈까요?
나갈 수 있어요? <laughs>
Follow me.
아, 진짜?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 follow me.
진짜? 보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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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진짜 깨깨밀이라는 글씨만. 글씨. 나 죽어, 나 죽어, 기다려봐. 와, 잠깐만. 나 숨을 못 쉬어.
와, 나왔다. 와, 나왔다.
어딨어, 어딨어? 진짜?
여기, 여기, 여기. 저 있는데 오세요. 여기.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 우리 왔던 길. 맞다, 맞다, 맞다.
와, 진짜 죽을. 나 얼어 죽어, 얼어 죽어.
와, 저, 야, 나, 나도 얼어 죽겠다. 잠깐만, 이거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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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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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저쪽에.
불.
어, 어, 잠깐만. 아, 어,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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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어, 씨.
애 얼어 죽어. 야, 불 피워. 왜 불을 못 피우니?
어, 불, 어? 불이 왜 안 켜지지?
불 왜 안 켜져?
어? 아, 이거 위치가
야! 아, 진짜, 씨.
김치전 같이 생겼네.
<laughs> 어디 있었죠, 불이? 아, 여기 아니고.
아, 꼈어.
아, 저, 여기, 여기, 여기 맞다, 여기 맞다.
어, 있지, 있지.
불, 불, 여기. 예, 예.
응.
여기 있다, 여기.
아, 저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물에. 지금 보이,
아, 근데 스노클 못 얻었어요. 스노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지금 전기톱만 얻었어요, 전기톱.
그러니까 보이지가 않았어.
나무님 넣어주세요.
아, 따뜻해.
감사합니다.
넣고 있습니다.
동방도끼? 동반도끼가 뭐예요? 아, 이거, 이거요? 현대적인 도끼? 이거 얻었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말고 저 클라이밍용 그거 말한 있는 거 봐요.
아, 클라이밍 도끼? 아, 그거 못 얻었어요. 그거 못 얻었어요. 그것도 못 얻었어. 그래서 여기 못 가요, 지금. 어, 나 배고파. 밥 먹자.
<laughs> 먹을 게 얼마 없.
물 녹았으니까 다시 돌아가자.
아, 나 식물 있구나. 아, 살겠다.
저기는 수영도구가 있어야 되나 봐요. 큰일 났네.
와, 여기 그러면 클라이밍 도구랑 수영 도구가 하나씩 있어야 되네요.
그러니까요. 저기는, 여기는 일단 못 올라오네.
장난 없다.
네, 카타나도 아직. 길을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아.
자. 아이, 전기톱 써, 쓸 수가 없네. 애들이 안 나와.
응. 일단 다시 돌아가서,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서, 그 안 가본 길로 가보면 돼. 이제 다 둘러봤으니까, 여기. 어, 카타나 싱크홀. 아, 맨 아래로 내려가야 돼요?
싱크홀 맨 아래?
싱크홀 맨 아래 있는 거예요?
와. 어우, 스태미나.
텐트 뒤쪽? 텐트? 텐트?
왜, 왜, 왜? 왜, 왜, 왜? 텐트 뒤쪽에 뭐 있대요?
텐트가 있어요? 텐트 없잖아요. 아, 여기 있구나, 텐트.
텐,
이거 아니, 근데 이거 돌인데, 이거? 텐트 없잖아요.
텐트 아닌데? 텐트 없었는데? 저기 있었나?
여기 안에 텐트가 아예 없었는데? 어, 여기 캐리어. 어, 안, 안 된다.
잉. 안 되네. 뭐야.
어, 아예 안 뽀개진다.
허.
그냥 가죠.
저기에도, 저쪽에도
에?
뭐가 있는데?
뭐가 있다고요?
이쪽에도.
거기 우리 갔다 왔잖아요.
아, 우리 갔다 왔어요?
우리 저희 다 갔다, 여기 다 갔다 왔을 텐데?
아, 그래요? 아우, 길이, 길이 이제 헷갈린다.
응. 응, 다 갔다, 갔다 왔어, 갔다 왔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다시 돌아가면 돼, 처음.
아우, 아우, 시끄러워. 전기톱. 아우, 조용하다.
아, 그 싱크홀로 내려가려면 그 잠수 기구 얻어서 내려가야 되는 거예요? 물로 통해서?
와. 그럼 잠수기구를 지금 찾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 아니고. 우리 왔던 길. 우리 왔던 길, 저 빨간 깃발로 가야 되는데?
어러.
빨간 깃발이면 여기로 가야 되는 거지.
불을 붙이고.
여기, 여기. 오잉?
자, 어잉?
응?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깨깨님? <laughs> 어, 여기 길 있어요.
여기 어디야?
뭐야?
아, 맞다. 우리 여기로 왔구나. 아, 맞다, 맞다.
<laughs>
아이씨. 이것 봐봐, 이게 씨. 지도를 한번 보라고요? 지도 한번 보래요.
어, 지, 여기도 지도가 나와요?
오, 아, 뭐야.
오!
동굴, 동굴 지도 따로 있구나.
동굴지도 따로 있구나.
아, 뭐야. 밖에 지도만 있는 게 아니구나.
아, 그럼 편하네.
아. 아, 그래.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못 봤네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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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지금 봤어요. 동굴 지도도 아까 나온다고 말씀, 제가 못 봤어요.
<laughs> 진짜?
네.
와, 대박이다. 여기 올라가는 거 맞...
좀 전, 좀 전에 위에 길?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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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내려가서? 뭐, 뭐, 어디, 어디, 어디로 가면 돼요?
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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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좀 전에 있던 데 위로 가는 길?
좀 전에 있던 데 위로 가는 길?
아까 거기 클라이밍 있는데 말씀하시는 거예요? 클라이밍이랑 해야 되는 게? 위에 길이 거기밖에 없는데?
음.
아, 저기 뭔가 길이 하나
아, 혹시 이 텐트 얘기하는 거예요?
있네. 어, 거기 길이 있어요. 지도 보면. 뒤, 뒤에 희미하게 기, 어?
근데 저희가 여기 다녀오지 않았나요?
아, 어, 이쪽 길, 어, 안 간 것 같아요. 맵에 안 그려져 있는 거 보니까 이쪽 길.
아, 진짜요?
응, 맵에 안 그려져 있어.
아, 여길 안 갔어요?
응. 이쪽으로, 이쪽으로. 거기 아니지롱.
어디, 어디? 거기 아니라고? 여기?
응. 지도로, 지도를 확인해 보면 뭐야?
아니, 여기는 막혀있는데요?
아씨, 아닌데? 지도 보면 뚫려 있는데? 뭐지?
아닌 것 같은데?
다, 어? 다이너마이트.
아, 여기 다이너마이트 필요하대요, 여기.
아, 여기네.
다이너마이트 부수면 된대요.
제가 하-, 어, 저 다이 두 개밖에 없다.
네. 두 개밖에 없다고요?
붙였어요, 근데. 짠.
우리는 왜 세, 나 왜 세 개밖에 없지? 뒤에 박스에 있다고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박스에? 여기? 이거 아니야. 어이구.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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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터져가지고.
아, 깜짝아.
다이너마이트 없는데?
얏!
여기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 없는데?
어? 술 땅에 떨어져 있다. 그리고 다이너마이트가 거기 있어요?
다이너마이트 없어요.
<laughs>
텐트 뒤에? 안 나오네. 오케이. 다 먹었대요.
응.
오케이, 오케이. 이야, 여기 길이 있구나.
갔더니 스노클링 장비 주면 좋겠다.
네.
어, 내려간다, 내려간다.
어, 짧다, 짧다.
<laughs>
이거 그냥 뛰어내려도 되겠는데, 이 정도면?
아, 뭐야.
<laughs> 이 정도면 그냥 뛰어내렸어도 되겠는데?
어, 뭐야, 얘. 그러게요.
여긴 깊다.
짠.
아, 나중에 방한복이 얻는다고요?
아니야, 안 짧아.
여기서? 여기서 방한복이 있다고?
아, 에? 방화복 안 만들어도 되는구나, 그러면.
여기.